시험 범위를 가능성이 좀 낮은 그래도 2차 부등식 문제네. 일단은 여기는 2차 부등식 풀이를 해야 돼. 이렇게 인수분해하면서 이렇게 되네. 그 다음에 A가 이런 범위라는 걸 좀 주목을 해야겠다. 그러면 A는 작작 큰큰 이렇게 풀리고, 두 번째 여기는 또 인수분해가 되네. 여기가 합차가 되면서 2a 플러스 1, 뭐 2a 마이너스 1이 되고, 굳이 이제 인수분해 꼴을 쓰자면 뭐 x 빼기 뭐 2a 플러스 1, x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 하면서 인수분해가 돼버려. 이거는 해주시고, 어찌됐든 범위가 대략 2a 마이너스 1보다 크고 2a 플러스 1보다 크다로 잡히네. 자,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이 문제는 요거 부등식부터 좀 그릴 건데 a 제곱을 생각을 해보자 먼저. A 제곱의 범위는 얘를 제곱해보면 0과 2 사이를 돌아다니는 범위야. 그러니까 대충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0이 있고 뭐 마이너스 1이 있고 1, 2, 대충 뭐 3이 있다고 치면 뭐 0보다 작거나 같고 a 제곱보다 크거나 같은 게 뭐 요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, a 값에 따라서 0과 2 사이에서 움직이니까 뭐 두 가지 정도 그림을 상상할 수는 있을 것 같아. 0과 2 사이에 있는 숫자니까. 굳이 그리자면 또 이거랑 뭐 요런 거 대충 a제곱이라고 써놓고 생각을 해보면 되겠지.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부등식을 위에다 이제 그릴 건데, 이 부등식을 그리기 전에 생각해야 될 건 얘랑 얘의 간격이지. 간격이 딱 이만큼이거든. 그러니까 정수를 최소한 두 개까지는 끼워 넣을 수가 있는데 이 연립부등식을 만족한 정수는 꼴랑 하나만 들어가야 된대. 하나만. 이미 막 그리고 0도 막 포함이 돼 있는 상태에서 그림이 그려져야 되고, 일단 이 친구 생각을 해보자. 여기에 두 배를 해보고, 두 배를 해보면 0보다 크고 2루트 2보다 작은데, 즉 2a 빼기 1은 그럼 마이너스 1보다 크고 대략 2루트 2 마이너스 1이니까 얼마냐? 이거 1점 얼마 얼마지. 그 다음 마찬가지로 2a 플러스 1은 여기에 2를 보태보니까 대략 이런 정도의 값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 부등식이 그림이 그려지더라도 이런 그림이 그려질 수 있다는 거야. 예를 들어 이 간격으로 마이너스 1쯤에 여기 2a 마이너스 1이 이렇게 잡히면 얘는 딱 두 칸 뒤에서 2a 플러스 1로 이렇게 잡힐 수 있다는 소리고, 혹은 좀 더 움직여서 어디까지는 움직일 수 있냐면 뭐 이런 식으로도 그려줄 수 있지. 이런 식으로도 또 두 칸 정도 가면서 이렇게 그려줄 수도 있고, 마지막으로 뭐 이런 식으로도 그려줄 수 있지 뭐. 그래도 1보다는 좀 작아야 되니까 1점 얼마 얼마도 작으니까 뭐 대략 뭐 이런 식으로도 그려질 수는 있어. 이런 식으로. 이 간격은 되게 균일한데 이 그림이 왔다리 갔다리 할 거야, 여기서부터. 근데 여기서부터 왔다리 갔다리 했을 때 정수를 두 개를 넣으려면 솔직히 이 상태에선 불가능하지. 만약에 여기에 잡히면 한 칸, 두 칸 하면 요쯤에 잡히거든. 요렇게 그려져야 되거든. 그러면 이 안에는 정수가 무려 0하고 1 두 개가 들어가 버리니까 안 되지. 이 그림은 실패야. 그러면 또 살짝 이쪽으로 움직이면 요렇게 잡히네. 요렇게 그림이. 요렇게. 그러면 얘도 1하고 2가 들어가니까 또 안 되지. 예. 안 돼. 이 그림은 아무리 봐도 안 되지. 방법이 없어. 아, 0이 되는 수가 유일하게 있네. 요렇게. 요렇게. 요렇게 그려져 버리는 거지. 어차피 둘은 2 간격이니까 요렇게. 그치? 그러니까 딱 2를 기준으로 간격을 둔 이 부등식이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여 보는 거야. 그리고 이 숫자의 범위를 굳이 벗어나지는 않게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해보면 다른 경우는 막 두 개도 들어가, 두 개. 근데 얘는 하나밖에 안 들어가거든. 그치? 그러면 얘는 돼. 다행히 딱 1만 들어가잖아, 이 연립부등식의 해 안에. 그러니까 요게 얼마야? 2a 플러스 1이고 얘는 2a 마이너스 1이었잖아. 그러면 2a 플러스 1이 2가 되면 되니까 a는 2분의 1이다 라는 게 하나 찾아진 거야. 그리고 만약에 밑에 그림에서도 굳이 찾자면 왔다리 갔다리 해보면, 아, 여기도 되네. 여기 요렇게 그려지면 요렇게 그려줘도 되잖아. 요렇게. 그지? 그러면 딱 이 범위 안에 어? 없네. 없어, 없어, 없어. 없어. 그지? 그지? 없지. 하나도 없어, 하나도. 그러면 어느 범위지? 어디를 생각할까? 이쪽으로 3까지는 갈 수 있었어, 아까. 3까지는. 이렇게 되면 되겠네, 이렇게.
1에서 3까지 이렇게. 그렇잖아. 그러면 2가 포함이 되면서 이 범위 안에 연립부등식 해 안에 2 하나만 들어가. 즉 얘가 뭐냐면 여전히 2a 플러스 1이고 얘는 2a 마이너스 1이지. 됐지? 이 그림 하나만 돼. 그래서 여기는 2a 플러스 1이 3이다 라고 볼 수 있지. 그래서 a는 1이야. 그래서 요 두 개의 값이 찾아지니까 정답은 1번이 되는 거야. 이렇게 부등식을 요 간격, 딱 이 값들의 간격이 2를 기준으로 한다라는 거, 그리고 이 수의 틀을 벗어나면 안 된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왔다리 갔다리 해보면서 해야 되고, 그리고 이제 a제곱이라는 값, a제곱이라는 값의 범위조차 조금 주의를 해야 된다는 소리야, 이거. 그래서 선생님이 처음에 그려놓은 게 a제곱이 0과 1 사이 있을 때, 그리고 1과 2 사이 있을 때 두 가지를 그린 이유야, 이게. 이런 식으로 해보면 됩니다.